본 방송 중 나오는 건강 관련 내용은 체질이나 상황에 따라 개인차가 있을 수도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건강요정 유창길원장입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육일 월요일 건강요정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주말에 계속 더웠죠? 이번 주도 무더위가 지속될 것 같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오늘은 눈에 생기는 질환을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일단 제일 중요합니다. 비만 상태에서 벗어나게 되면 시력 감퇴와 실명까지 나타날 수 있는 당뇨병 발병 위험이 낮아지게 됩니다. 당뇨가 있으면 당뇨가 없는 사람에 비해서 백내장 발병 확률이 칠십이 퍼센트나 높아집니다. 그리고 녹내장은 발병 위험이 두 배 높아집니다. 적절한 체중 유지, 당뇨 발병을 미리 예방하는 것이 눈에 생기는 질환을 예방하는 가장 중요한 원칙입니다. 그렇다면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고 당뇨 발병을 예방하려면 뭐가 또 필요할까요? 뻔한 답일 수 있지만 역시 적절한 운동이 필요하죠. 연구 논문에 따르면요, 심장 박동수를 높일수록 눈은 더 건강해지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매일 십 킬로미터를 조깅한 사람들은 백내장 발병 위험이 삼분의 일로 줄어들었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요, 매일 사 킬로미터씩 조깅한 사람은 황반 변성의 발병률이 오십 퍼센트 낮아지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심장 박동수를 높일수록 백내장, 황반 변성과 같은 눈에 생기는 질환의 발병 가능성이 낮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눈에 생긴 질환 중 하나가 안압이 올라가는 건데요. 한 연구에 따르면요, 삼 개월간 자전거를 사십 분씩 일주일에 사 회 이상 타게 되면 안압을 낮출 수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요, 이렇게 자전거를 주 사 회 타면서 내려왔던 안압이 다시 오래 앉아있는 생활로 지속하다 보면 다시 삼 주 이내로 안압은 원상태로 돌아가면서 상승하게 됩니다. 주로 앉아서 생활하는 습관으로 다시 복귀하게 되면 안압은 다시 올라가 버리는 거죠. 오래 앉아 계시면 안 되겠습니다. 오래 앉아 계시면 나중에 눈과 관련된 질병이 생기게 됩니다. 절대 오래 앉아 계시지 마십시오. 도움되시기 바라고요. 월요일 하루 건강하게 잘 보존하시기 바랍니다. 건강요정은 내일 화요일 아침 여덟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